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민법 및 민사특별법 문제풀이 37강 시간으로서 361번부터 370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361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361번 임차권 등기명령제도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번 임차권 등기명령은 임차주택 소재지를 관할하는 지방법원, 지방법원 지원, 시군 법원에 신청할 수 있다. 맞습니다. 두 번째, 임대차가 종료된 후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임차인만 신청할 수 있다. 그렇죠. 보증금 반환받은 사람은 신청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3. 임차권 등기명령의 집행에 의하여 임차권 등기가 종료되면 임차인은 대항력 및 우선변제권을 취득한다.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임차권 등기 이전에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갖고 있다면 또 그건 그대로 유효하게 연장이 되는 겁니다. 4번 임차권 등기 명령의 집행에 의한 임차권 등기가 종료된 주택을 그 이후에, 자, 그 이후에 이게 제3자입니다. 그 이후에 임차인은 보증금 중 일정액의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도 못 받습니다. 꼭 기억해 두십시오. 있다라고 해서 틀렸죠. 5. 임차권 등기 명령의 신청 및 그에 따른 임차권 등기와 관련하여 소요된 비용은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임대인이 임대차 종료되고 보증금 안 줬기 때문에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이니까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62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주택임차권의 대항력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대항력을 취득한 후 임차인이 가족과 함께 일시적이나마 다른 곳으로 주민등록 이전한 경우 대항력은 상실한다. 그렇죠. 임차인하고 가족이 다 주민으로 옮긴 겁니다. 그러면 상실되는 거 맞습니다. 두 번째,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 전대하고 그 전차인이 주택의 인도를 받아 주민등록을 마친 때는 그 주민등록 익일부터 임차인이 대항력을 취득한다. 맞습니다. 3번 입주 및 전입신고를 한 주택의 소유자 갑이 원래 주택의 소유자 갑입니다. 그 주택을 을에게 1억 원에 매도했어요. 갑이 다시 그 주택에 5천만 원의 전세로, 이번엔 전세권자가 된 겁니다. 임차한 경우 계속 살고 있는 상태죠. 임차인 갑의 대항력은 갑의 최초 전입신고일 익일부터 발생한다. 이상하죠, 좀? 왜 이 사람이 최초의 전입신고했을 때는 주택 소유자였잖아요. 그런데 임차권으로서의 대항력이 발생하려면 임차인이 돼야죠. 따라서 갑의 최초 전입일이 아니라 이거는 을이 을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한 그 다음 날부터 발생합니다. 2002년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틀렸습니다.
4. 주민등록 직권말소 이후 주민등록법상의 이 절차에 의하여 재등록이 이루어진 경우 그 재등록이 이루어지기 이전에 임차주택의 새로운 이해관계를 맺은 선의의 제3자에 대해서도 기존의 주택임차권의 대항력은 유지된다. 자, 요 지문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이건 맞는 지문인데 뭘 주문해야 되냐면 주민등록상 이의 절차에 의하여 재등록이 이루어진 경우에는 대항력이 유지됩니다. 선의의 제3자 재등록 이루기 전에 그 새로 이해관계 맺은 사람에 대해서. 그런데 주민등록상 이의 절차에 의하지 않고 재등록이 이루어진 경우에는 대항력이 유지 안 됩니다. 즉 법의 이의 절차에 따른 거는 유지가 되고 법의 이의 절차에 의하지 않은 경우는 유지가 안 된다는 거 꼭 알아두십시오. 지금 이 경우는 직권말소 이후 주민등록법상 이의 절차에 의해 재등록이 이루어진 경우이기 때문에 그 재등록이 이루어지는 임차주택의 새로운 이해관계를 맺은 선의의 제3자에 대해서도 기존의 주택임차권 대항력이 유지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다음 5번. 임차권 등기가 경료된 이후에 임차인은 소액보증금의 최우선 변제액도 받을 권리가 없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은이니까 362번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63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363번. 주택임대차에 관한 다음의 설명 중 틀린 것은 1. 대항 요건을 갖추고 확정일자를 받아 우선 변제권을 취득한 임차인이 그 계약서를 분실 또는 멸실하였더라도 우선 변제권이 소멸되지는 않는다. 대법원 판례로 인정이 됩니다. 또한 다 그 확정일자 같은 거를 기록을 합니다. 동사무소에. 그리고 동사무소에 다 주민등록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건 다 증명이 되죠. 경매에 들어가더라도. 2번. 임차인은 임대차가 종료하지 않더라도, 자, 임대차가 종료하지 않더라도 일정한 보증금의 일정액에 대하여 주택 양수인에게 우선 변제를 청구할 수 없답니다. 없다. 임대차가 종료해야 되는 거고, 이러한 일정 보증금 중 소액 보증금 중 일정액은 이건 경매에서 자기가 배당 요구 신청했을 때 받는 겁니다. 이건 틀렸네요. 3. 임차인이 일정한 보증금 중 일정액을 우선 변제받기 위해서는 임차주택에 대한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경매 등기 전에 임차권의 대항요건, 예, 확정일자를 갖출 필요는 없다. 예, 대항요건만 갖추면 됩니다. 대항요건만. 주민등록하고 주택인도만 받으면 되고 확정일자를 갖출 필요 없다. 정확하게 설명되고 있습니다. 4. 이 확정일자는 이거 대항요건 확정일자를 갖추면 변제, 즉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거고, 대항력만 갖추게 되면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대항력만 갖추게 되면 그때는 최우선 변제권만 받는 겁니다.
요 확정일자에 의해서 등기의 선후하고 날짜 따지면 똑같은 권리로 인정이 되는 겁니다. 4. 임차권 등기 명령을 받아 임차권 등기가 경료된 주택을 후에 임차한 자는 일정한 보증금 중 일정의 우선 변제액을 받을 수 없다. 맞는 지문이고요. 5. 임차주택의 경매 절차에서 일정한 보증금 중 일정액에 대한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예, 임차인은 항상 배당 요구를 해야 됩니다. 법원에서 다 날라와요. 언제까지 배당 요구해라 그러면 법원에 가서 그 양식대로 배당 요구해서 제출하면 됩니다. 근데 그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임차인은 배당을 못 받아요. 그래서 배당받는 후순위 권리자에게, 후순위 채권자에게 부당이득을 이유로 배당금의 반환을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못하는 겁니다. 자기 권리 포기했기 때문에 맞는 지문입니다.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것은이니까 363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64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의 임대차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적용을 받는 주거용 건축물의 건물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임대 목적물의 공부상의 표시만을 기준으로 할 것이 아니라 그 실제 용도에 따라 정해야 한다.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95년도 대법원 판례입니다. 이 임대인의 주택을 1년간 임차하기로 한 임차인이 계약기간이 종료되었음을 이유로 임대인에게 보증금 반환을 청구한 경우 임대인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해 그 임대차의 존속기간이 2년임을 이유로 보증금 반환을 거절할 수 없다. 보증금 반환을 거절할 수 없다. 그렇죠. 임대인은 거절 못합니다. 임차인은 계약 1년간 임차하기로 계약을 하면 1년을 주장할 수도 있고 2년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임대인은 이거에 대해서 말을 못합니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3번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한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이라는 대항요건은 그 대항력을 취득 시에만 구비되면 족한 것이 아니고 그 대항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계속 존속하고 있어야 한다. 맞습니다. 계속 존속하고 있어야 됩니다. 98년도 대법원 판례입니다. 4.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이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의 두 가지 권리를 겸유하고 있는 임차인이 임차주택에 대한 경매 절차에서 보증금 전액을 배당받지 못한 때는, 자, 보증금 전액을 배당받지 못한 때는 보증금 중 배당받을 수 있었던 금액을 공제한 잔액에 관하여 경락인에게 대항하여 이를 반환받을 때까지 임대차 관계를 존속을 주장할 수 있다. 자, 이 경우 임차인은, 자, 대항력과 우선변제권 두 가지를 겸유하고 있는 이 말 자체는 이 사람이 바로 최우선 변제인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최선순위라는 겁니다. 즉 저당권이나 가압류, 가등기보다도 우선하는 임차인이기 때문에 다 배당받지 못했을 때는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임차인이 저당권보다 후순위인 경우에는 대항력, 경매로 권리가 말소되기 때문에 그때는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지문에서는 권리를 점유하고 있다고 했기 때문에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다음 5번 실제 임대차 계약에서 실제 임대차 계약 주된 목적이 주택을 사용 수익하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소액 임차인으로 보호를 받아 선순위 담보권을 우선하여 채권을 회수하는 것에 주된 목적이 있었던 경우, 즉 임대차 계약을 했는데 임대차에서 사는 게 아니라 소액 임차인으로서 최우선 변제받으려는 목적이 있을 뿐이에요. 주택을 사용 수익은 전혀 하지 않아. 자, 이럴 경우에는 주택임대차법의 소액임차인이라 하더라도 우선 변제받을 수 없습니다. 판례가. 실제로 살면서 최우선 변제받는 거라면 모를까, 단지 최우선 변제받으려고 주택임대차 계약하는 거를 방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없다가 정답입니다. 틀렸죠? 다 오고 하나만 해서 틀린 것을 고르니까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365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상 주택임대차에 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1. 주택임대차에 있어서 주택의 인도 및 주민등록이라는 대항요건은 그 대항력 취득 시에만 구비하면 족한 것이 아니고 대항력을 유지하기 위하여 계속 준수하고 있어야 한다. 맞고요. 2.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대항요건은 임차인 본인뿐만 아니라 그 배우자, 자녀 등 가족의 주민등록을 포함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일시적으로 사업 등 직장 등으로 보고 가족이나 배우자가 주민등록을 해도 유효합니다. 3. 주택의 임차인이 제3자에 대한 대항력을 갖춘 후 임차주택의 소유권이 양도되어, 자, 대항력을 갖춘 후에 임차주택의 소유권이 양도된 겁니다. 그 양수인이 주인이 바뀐 주인을 말해요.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경우 승계 당연히 승계합니다. 임차인은 양도인, 종전 임대인에 대하여 임차 보증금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없습니다. 없어요. 자, 물론 그 임대차 기간이 만료가 돼서 대항력이 상실된 경우라면 모를까, 임대차 대항력을 갖춘 후 유지되는 상태에서 주인이 바뀌면 바뀐 주인에 대해서만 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의 양도인, 즉 이전 주인은 임대인으로서 지위도 소멸하고 보증금 반환 채무도 소멸하는 겁니다. 이거 틀렸네요. 자, 주거용 건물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임대차 목적물의 공부상의 표시만을 기준으로 할 것이 아니라 실제 용도에 따라서 정해야 한다. 맞고요. 5. 임차인이 보증금 중 일정액을 다른 담보권자보다 우선하여 변제받기 위하여는 주택에 대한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에 대항요건, 즉 주민등록하고 주택 인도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은이니까 365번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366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366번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내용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번 법인이 임차한 주택을, 자, 임차인이 법인이라는 얘기입니다. 양수한 자는, 자, 양수한 자, 새로운 매수인을 생각하시면 돼요. 동법에 의하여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하지 않습니다. 예. 법인이 임차한 주택은 법인 중에서 물론 그 한국토지주택공사나 그 지방공사가 소유한 법인인 경우에는 그 주택임대차보호의 보호를 받지만, 일반적으로 법인이라고 할 때는 이 법인은 주택임대차보호법상의 보호를 못 받습니다. 따라서 그 임대인의 임차 보증금 반환 채무를 면책시키기로 하는 당사자의 약정이 없는 한 임대인이 그 법인에 대한 임차 보증금 반환 채무는 소멸하지 않습니다. 원래 임대인, 즉 양도인이죠. 그래서 이거 틀린 질문이 되겠습니다. 2번 임대차의 목적이 된 주택을 담보 목적으로 신탁법에 따라 신탁한 경우에 수탁자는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다. 맞습니다. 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 2기의 차임액에 달하도록 차임을 연체한 임차인에게는 묵시적 갱신이 인정되지 않는다. 예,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는 2기이고 상가임대차보호법은 3기입니다. 맞고요. 4. 경매 목적 부동산이 매각된 경우에는 소멸된 선순위 저당권보다 뒤에 대항력을 갖춘 임차권을 함께 소멸하므로 임차인은 그 매수인에 대하여 임차권의 효력을 주장할 수 없다. 이건 경락인입니다. 자, 맞습니다. 5. 임차주택에서 가정 공동생활을 하던 사실혼 배우자는 임차인의 사망 후 1월 이내에 임대인에게 반대 의사를 표시함으로써 임차권을 승계하지 않을 수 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걸 고르니까 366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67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367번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주택임차인과 달리 상가 건물 임차인은 임차권 등기명을 신청할 수 없다. 있습니다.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틀렸고요. 이건. 이 기간에 정함이 없는 상가 건물 임대차는 그 기간을 1년으로 본다. 맞습니다. 3. 사업자 등록은 상가 건물 임대차의 대항력이나 우선 변제권의 취득 요건일 뿐 존속 요건이 아니다. 존속 요건입니다. 5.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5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 잘못됐죠? 3년이라고. 자, 그러니까 요것도 X입니다. 아, 요거 3번 아니다. 이거 X입니다. 5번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임이 명백한 상가 건물에도 이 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다 X고 하나만 옳은 것을 고르니까 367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68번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368. 다음은 주택임대차보호법 A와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B를 비교 설명한 것이다. 틀린 것은 1. 적용 범위는 A는 주거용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의 임대차에, B는 일정한 보증금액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의 사업자 등록의 대상이 되는 상가 건물의 임대차이다. 맞습니다. 2. 대항력은 A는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다음 날부터, B는 건물의 인도와 부가가치세법 등에 의한 사업자 등록을 신청한 다음 날부터 각각 발생한다. 맞습니다. 3. 존속기간은 기간의 정함이 없거나 2년 미만의 기간으로 정한 때에는 A, B 모두 임대차 기간을 2년으로 본다. 모두가 아니죠. A는 2년 맞습니다. A는 2년 맞는데 B는 1년입니다. 1년. 그래서 X. 4. 차임 또는 보증금의 증액 청구는 A는 약정 차임 또는 보증금의 20분의 1을, B는 청구 당시의 차임 또는 보증금의 100분의 5의 금액을 각각 초과하지 못한다. 맞습니다. 5. 보증금의 전부 또는 일부의 월 단위 차임 전환은 A는 연 1할, B는 연 1할 2푼을 각각 곱한 월 차임의 범위를 초과할 수 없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368번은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69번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1. 임대차 기간을 1년 미만으로 정한 특약이 있는 경우 임대인은 그 기간의 유효함을 주장할 수 있다. 임대인이 아니라 임차인입니다. 임차인이 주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X. 2번 임대차가 종료한 경우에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 임대차 관계는 존속하는 것으로 본다. 맞습니다. 3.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한 전체 임대차 기간이 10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만 행사할 수 있다. 맞습니다. 4. 임차권 등기명령을 기각하는 법원의 결정에 대하여 임차인은 항고할 수 있다. 맞고요. 5. 임차인이 3기의 차임액에 달하도록 차임을 연체한 경우 임대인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거절할 수 있다. 맞습니다. 다 오고 하나만 X, 틀린 것을 고르니까 369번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370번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는 임대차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기역, 권리금의 회수에 관하여 임차인을 보호하고 있지 않다. 보호하고 있죠. 규정이 있습니다. X.
니은, 계약이 종료하면 임차인은 목적물을 원상으로 회복하여 반환한다는 특약이 임차인의 비용 상환 청구권을 배제하는 취지라면 임차인에게 불리하므로 무효이다. 무효 아닙니다. 이거 유효입니다. 유효. 유효. X. 그 임차인의 비용 상환 청구권은 임의 규정입니다. 따라서 특약으로 이를 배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X. 디귿, 임차권 등기 명령에 따라 임차권 등기가 경료된 후에 건물을 임차한 자에게는 보증금 중 일정액에 대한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리을, 대항력의 발생 요건은 인도와 사업자 등록이며 계약서상의 확정일자는 대항력의 발생 요건이 아니다. 예, 상가임대차보호법 3조에 나옵니다. 맞습니다. 다 온데, 아니, 두 개는 O고 두 개는 X입니다. 옳은 것을 모두 고르니까 디귿하고 리을이 있는 지문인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민법 및 민사특별법 문제풀이 37강 시간으로서 361번부터 370번까지 같이 함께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오늘 문제 푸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